아,
어, 아저씨, 아저씨.
야,
뭐야, 이 아저씨. 여기 회원들만 들어올 수 있어. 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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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족발 안 치워? 아, 이 양아치 새끼가 냄새나게, 이 새끼야.
나가라고.
야, 니네 담당 형사 누구야? 어? 너구리지?
예.
너구리한테 못 들었어? 형사 새로 온다고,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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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딱 보면 모르냐, 이 새끼야?
아, 제가 몰라뵙습니다. 죄송합니다.
짭새 냄새를 맡아야 될 거 아니야, 양아치 새끼야.
예, 예, 죄송합니다.
아, 한번 털어줘, 여기 오락실?
아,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이, 쌍놈의 새끼가 진짜, 씨.
예.
야, 아, 수사를 하려는데 기름값도 없고, 씨발, 이거 수사하기가 너무 힘드네.
예. 예, 예.
니네 좀 뭐, 알아서 좀 가져와야 될 거 아니냐.
아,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제가 알아서 갖고 오겠습니다.
나쁜 놈들 잡으러 가야 될 거 아니야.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빨리 갖고 와, 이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아이, 새끼들, 이거, 씨. 인수인계가 엉망이네, 이씨.
잠시만요.
아이, 새끼들 존나 느리네, 이거. 아, 이 너구리 새끼, 씨발, 진짜 인수인계를 개같이 났네. 야, 야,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예.
앞으로는 이거 두 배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안 그러면 여기 다 털릴 줄 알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똑바로 해. 아이씨, 다 양아치 새끼들.
들어가십시오.
어이, 문지기, 뭐 씨발 개폼을 잡고 있냐, 양아치 새끼야.
어? 안녕하십니까?
어?
어, 새로 오신 형사님 맞으십니까?
야. 아, 눈치는 있네, 이 새끼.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야, 얘기 들었어?
아, 예, 저희 그 꽁씨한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야, 이 새끼야. 그럼 올 시간 됐으면 씨발 딱, 어?
예. 아, 형님.
정중하게 맞이할 준비를 해야지, 씨발 양아치처럼 폼 잡고 있냐.
아, 형님. 저 센스 없는 놈 아닙니다, 형님.
야, 야, 야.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형님, 형님. 아이.
야, 어딜 친한 척이야, 이 개 양아치, 이 새끼야.
아.
어? 이 쌍놈의 새끼가. 야, 친한 척 하지 마. 넌 양아치 새끼고 난 형사야. 너 잡아 넣을 수 있다고. 이 새끼 표정 봐라, 이 개새끼 이거.
알겠습니다. 아, 아, 형님, 형님. 아, 저, 아, 저 표정 관리 잘합니다, 형님.
불만 있어 보인다. 가라오케 한번 털어줄까, 씨발.
아, 형님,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여, 영광입니다, 형님.
야, 여기서 약 판다는 소문 있어, 지금.
형님, 아, 저희 그런 놈들 아닙니다, 형님.
한번 털어줘?
아, 아닙니다, 형님.
표정 관리 잘해라.
예, 잘하겠습니다. 아, 넉넉히 챙겼습니다, 형님.
어, 야. 어, 좋네. 야.
감사합니다.
언제 한 번씩 받으러 오면 되냐?
아, 형님, 그, 뭐, 일주일에 한 번씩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하, 이 새끼, 이거, 씨발, 야.
예.
개양아치 새끼야. 니들은 씨발 불법으로 돈 존나게 벌어 처먹는데, 야, 일주일에 이거 한 번씩 받아가서 합이 나오겠냐? 나쁜 놈들 잡을 수 있겠어, 이래가지고?
형님, 그 저희가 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형님.
야, 이 개새끼야, 불법이잖아.
저희도. 아, 형님, 저 아등바등 살고 있습니다.
야, 야, 닥치고!
예.
앞으로 3일에 한 번씩 받으러 온다.
아, 3일, 예.
준비를 확실히 해놔. 야, 표정 관리 똑바로 하고, 이 새끼야. 아이, 씨발, 재수없어.
아, 씨발, 잘못 걸렸네, 저 새끼.
야, 소식은 들었다. 어? 그 새로운 경찰 새끼 우리 돈 존나 뜯어간다며?
아, 그 정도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아, 씨.
형님, 저희 가라오케는 그 3일에 한 번씩 수금하고 있습니다.
와, 나 그 나쁜 새끼가 안 되겠네. 야, 경찰 새끼면 나쁜 놈을 잡아야지, 어? 우리한테 선량한 사람도 괴롭혀?
맞습니다.
맞습니다.
못된 새끼네, 그거?
그 형님, 그 형사가 그 형님 인사 한번 오라는데요.
아씨. 어? 아이, 나 새끼가. 야, 지가 새로 왔으면 지가 나한테 인사하러 가지고 나보고 인사. 야, 이 새끼 또 만나러 갈 때 돈을 또 얼마나 들고 가야 되냐, 어? 아, 나 또 그 돈 생각하니까. 아, 야, 돈 모아야겠다, 어?
아, 예.
아, 돈 모아야겠어.
맞습니다.
야, 오락실.
예.
확률 좀 낮추라고, 어?
예, 낮춰 듣겠습니다.
돈 따간 새끼들 있으면, 어?
예.
그냥 보내지 마, 알았지?
어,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돈 뺏어, 어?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야, 약 제대로 돌려.
네, 잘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애들 위주로.
알겠습니다.
어린애들 유혹 약하니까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어린애들 무조건 사게 만들어.
확실히 하겠습니다.
그래, 야, 돈 좀 벌자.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이씨.
아, 형님 어떻게 또 여기까지 와주셨습니까, 형님?
아, 씨발, 가게 한번 삐까번쩍하네, 이거.
아, 왜 이리 하셨습니까, 형님?
아. 야, 양아치.
예, 네, 형님.
니네 씨발 대장은 언제 오는 거냐?
아, 지금 오고 계십니다, 형님.
지금 나 기다리게 하는 거냐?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 새끼들 진짜, 씨,
아,
아이씨.
자세가 안 됐어.
아 오신 거 형님?
아,
어?
아,
아, 아, 아, 사람 오라가네, 진짜.
아, 얘가 니네 대장이냐?
씨.
네, 맞습니다, 형님.
야! 야!
예, 왜요?
양아치! 인사 똑바로 안 하냐? 하, 이 새끼 봐라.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예. 두둑히 준비했습니다. 예.
아, 이 새끼들 진짜 씨발 불법 저질러 가지고 어? 돈 벌어 처먹으면서 수사비에 보태는 거 임마 영광인 줄 알아. 어, 제대로 준비했네. 야, 씨발 착한 일에 보태는 거야. 이 개양아치 새끼들아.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라고 니들한테. 에? 고해성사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나한테 돈 주는 게.
죄송합니다.
에?
받았으면 빨리 가시죠. 예.
이 새끼 말투 봐라. 야, 얼굴 좀 보자. 어? 와, 씨발 뭐야? 야! 와, 이 씨발 진짜?
아,
야, 존나 골 때리는 상황이네 이거.
아니 잠깐만 그 맨날 공부하던 DAEBUM이 DAEBUM이 맞지?
야, 너 그 양아치 환우 맞지?
야, 검색이 이리 와봐.
어, 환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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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이리 와, 이 새끼가 아, 너 어디 가냐?
어? 아, 저 독서실 공부하러 가는데.
아, 이 새끼가 재미없게 새끼가 맨날 책만 보고 새끼가 아, 이제 재미없는 인생. 야, 가진 돈 내려봐.
아, 돈 없어. 나 공부하러 가야 돼. 갈게.
너 이 뒤져서 나오면 뒤진다 진짜. 어? 야, 잠깐만.
아, 씨.
씨. 이거 얼마야? 어? 이거 좋아 보이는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산, 아이, 60만 원짜리인데 산지 얼마 안 됐어.
아, 야, 좋다.
아,
야, 이 새끼 이거 지갑도 들어있네. 야, 야, 벗어봐.
아니, 안 된다고.
벗으라고. 이거 안 벗을 거면 내일 너 옥상으로 올라와. 어? 애들 보는 앞에서 존나 맞잖아, 너. 어? 빨리, 씨. 안 벗어?
알았어, 여기. 씨. 야, 씨, 옥상은 안 올라가도 되지?
아, 이 새끼가 이거. 알았어, 새끼야. 올라오지 마, 임마. 빨리 줘, 이 새끼야. 빨리 가. 야, 이거 씨.
아이,
핸드맥 좋다. 야, 고맙다.
아, 저 양아치 새끼 하여튼 저거, 씨.
씨, 야, 이 쌍놈의 새끼들아. 야, 이 새끼야. 어? 야, 이 새끼야. 야, 200만 원, 어? 300만 원 그렇게 어렵냐? 어?
죄송합니다.
조직에 안 들어갈 거야?
들어왔습니다.
야, 이 새끼야. 큰 형님들이 임마, 어? 천만 원 모아 오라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언제까지, 어? 이런 뒷골목 족보 양아치거리 할 거냐, 어? 큰 조직에 들어가서 크게 놀자, 어?
알겠습니다.
빨리 돈 모아와. 튀어.
예,
튀어가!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한심한 새끼들. 아유, 저 새끼는 저거 학원 나 공부만 하냐, 어? 쉬는 시간인데 저 새끼 또 공부한 거 봐라, 저거. 야! 야, 본생이! 이리 와봐.
어? 나?
이리 와봐, 이 새끼야.
아, 왜, 왜? 공부해야 돼.
야, 너 뭐 한다고 그렇게 공부만 하냐? 어?
아, 나 저 경찰대학 가는 게 꿈이어가지고.
너 같은 족밥 새끼야, 경찰? 어? 야, 씨. 내 꿈이 그럼 조직 보수인데, 그럼 내가 너한테 잘 보여야겠네? 어, 아이고, 아이고, 경찰 나리!
아니, 아니, 아니야.
아이고, 경찰 나리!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그, 안 그래도 돼.
아, 야, 경찰 준비한 새끼가 뭐 한다고? 어, 무슨 짝퉁 입고 다니냐?
어?
네가 어제 나한테 준 그 패딩 있지? 그 짝퉁이더라? 어?
내가 언제 패딩을 줬어? 네가 뺏어갔지.
줬잖아, 이 새끼야. 야, 그거 중고나라 올렸다, 이 새끼야. 아, 나 쪽팔려가지고 진짜. 씨. 아우, 씨, 짝퉁이라고, 이 새끼 진짜. 씨. 뒤질래? 어? 네가 그 패딩 60만 원 했으니까 너 내일까지 60만 원 가져와라. 알았어?
아, 60만 원 어딨어, 학생이.
네가 알아서 해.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이 새끼야. 어?
아, 아, 그럴 거면 패딩 돌려줘.
그거 어제 10만 원에 팔았어, 이 새끼야. 어? 60만 원 내일까지 가져와. 알았어?
아, 60만 원 어딨어?
어. 네가 알아서 하라고. 빨리 가, 이 새끼야. 가, 가, 가. 이 새끼야.
어!
어? 아, 저 새끼 저거, 씨. 아, 이 새끼 이거. 그때 막 경찰 준비하다가 난리 치더니 결국에 경찰 됐구나. 어.
야, 이 새끼 그때도 양아치인데 씨발 지금도 양아치네 이거.
야, 너는 그때는 좀 착한 것 같더니 이거 어디서 이렇게 양아치 걸 배웠냐, 이 새끼야.
아,
어?
씨. 야, 참.
와, 나 이 새끼 공부만 하던 새끼가 이거. 야, 삥을 뜯고 다니네, 이거.
야, 야, 양아치한테 양아치란 소리를 다 들어보네, 씨발 진짜.
어?
야, 너 아직도 내가 너한테 삥 존나게 뜯기던 그 친, 족밥으로 보여 아직도?
이 새끼 이거 하는 거 봐라, 이거.
야, 너랑 나랑 씨발 얼마나 다른 인간인지 내가 한번 여기 한번 털어줘? 한번 느끼게 해줘? 야, 씨발 여기 여기 한번 어, 여기 가라오케부터 먼저 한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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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씨발 다 들려. 약 돌리는 거 씨발 다 들린다고.
죄송합니다.
어? 똑바로 앉아 이 새끼야. 이게 이게 씨발 어디서 지금 어 형사다리한테 개기고 있어 이 쌍놈의 새끼가.
형사다리.
어?
야, 네가 하는 짓 봐라, 이 새끼야. 어?
아씨.
네가 이 새끼야 양아치지 마.
<laughs> 참나 진짜.
어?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내가 삥 좀 잘 뜯지? 어? 네가 씨발로만 맨날 나한테 삥 뜯은 거, 어? 그거 보고 배운 거 같다. 고맙다. 어? 삥 선생, 너한테 잘 배웠다. 에?
이거.
야, 존나 골 때리네, 진짜 이 상황. 아, 씨발.
야, 이 새끼 완전 나쁜 놈 됐네 이거.
야.
어?
하씨.
새끼가 이거.
야, 나쁜 놈이라고 나오고?
그래.
야, 이 새끼야. 어? 내가 아무리 나빠도, 어? 나는 그래도 나쁜 놈들 잡는 선량한 형사고, 너는 씨발 양아치인데 양아치 타는 새끼고, 누가 더 나빠? 어? 네가 더 나쁜 새끼야, 이 새끼야. 어? 내가 낫지, 씨발. 어? 아, 족같은 새끼, 진짜.
어쨌든 야, 씨. 그래도 우리 친구니까 어, 좀 봐주고 그래. 어?
야, 이 손모가지 안 치우냐, 이 새끼야.
야, 씨.
아유,
아유, 이 새끼, 진짜, 이. 야, 야, 너 이제 얼굴 확인했으니까 지금 이 조건, 아, 안 돼. 앞으로는 지금 이 조건의 두 배, 어, 확실하게 안 갖다 바치면은,
어?
아유, 그거.
18 내가 다 그냥, 어, 쓸어버린다, 이 조직. 어, 잘 기억해라. 어, 양아치 표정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아, 아, 아유. 아니, 두 배나.
어?
아,
야, 니네가 훨씬 나쁜 개새끼들이야. 나는 착한 사람이고, 어?
아.
아이, 쌍놈의 새끼. 확실하게 준비해라.
두 배?
어?
야, 야, 두, 야, 두, 야, 씨, 말 안 끝났어. 씨.
형님, 동창입니까?
하, 동창,
형님.
야, 아, 그렇습니까?
동창이야 부르기 처음이야.
네.
아, 형님, 뭐 어떻게 됐습니까?
어. 아.
아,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습니까? 뭔 일이야?
아, 두 배로 올려달랍니다.
두 배요?
아, 아이, 씨, 양아치 새끼 저거.
아니, 지금,
야, 저 새끼가 경찰이냐? 어? 경찰 새끼야, 씨발, 우리가 더한다, 저 씨발 새끼 저거 진짜. 어? 씨발, 야, 아, 돈을 삥을 뜯네, 저 새끼가 저거.
아, 지금 가져가는 것도 많이 두 배라뇨.
아, 저 새끼 경찰이 왔냐, 저거? 어? 아, 저 양아치 새끼가 없네, 저 씨. 야, 도끼야.
아, 형님.
우리가 선량한 사람 삥 뜨면 저 새끼 저거 어떻게 생각하냐?
아, 근데 좀 저희가 사실 선량하진 않죠. 그냥 불법으로 확실히 약까지 파는데 좀 나쁜 짓 하긴 하죠.
이런 미친, 야, 이 새끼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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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야, 이 새끼야, 어? 어이, 미친 새끼야, 구분 못하네.
아유, 아, 죄송합니다.
야, 저 새끼는 원래 고등 착한 새끼였어. 참, 자, 착한 새끼야, 병이 더 나쁜 거 아니야, 어? 야, 누가 더 나쁜 놈 같아? 어, 저 새끼다, 어?
글쎄요, 저도 잘 누가 나쁜 건지.
글쎄, 글쎄요, 새끼야. 글쎄요, 새끼야. 야, 글쎄요, 새끼야.
아 형님, 아니, 아니 저희가 그렇게 아니.
어, 구분 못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유, 아유, 아유.